안녕하세요, 하나입니다. 이번에 아이폰 12가 출시되면서 특히 디스플레이에 관한 불량이나 컴플레인에 대한 건이 많았는데요. 이게 뉴스로도 되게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저도 이 현상을 처음에는 정확하게 인지하지는 못했었는데 나중에 XS랑 프로맥스랑 두 개를 놓고서 여러 가지 색상 비교를 해보다 보니까 눈에 띄었었고 인터넷에 보니까 저와 동일한 현상을 느끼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물론 1차적으로는 애플에서 소프트웨어적이든 어떻게든 이 현상을 개선할 방법을 찾아주는 게 맞지만 현재 환경에서 사용자의 원하는 정도에 따라 커스텀으로 화이트 밸런스를 조정할 수 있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저의 경우는 눈이 좀 약한 편이고 굉장히 피로감을 빨리 느끼는 편이어가지고 배경화면도 가급적 어둡고 다크모드를 늘 애용하고 있습니다. 조도도 맨날 저렇게 낮게 사용하고 있는데 디스플레이 확인을 위해서 일단은 조도를 올리고 Night Shift는 끄고 다크모드도 껐습니다. True Tone은 남겨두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해서 남겨두었고 이제 달력으로 들어가 보면 달력만큼 흰 화면이 많이 나온 데가 없어서 일단 달력 기준으로 한번 흰 화면을 체크를 해보았고 그 다음으로는 설정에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애플이 조금 친절하지 않아서 그렇지 손쉬운 사용에 굉장히 많은 기능들이 있는데 디스플레이 및 텍스트 크기에 들어가셔서 색상 필터를 들어가시면 이제 커스텀으로 화이트 밸런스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색상 필터를 누르면 이제 흑백 모드, 저는 이 기능도 되게 잘 쓰거든요. 그리고 이제 색약에 따라서 조금씩 다른 필터를 적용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말 그대로 디스플레이 환경을 조정해 주는 거여가지고 제가 이것처럼 화면을 녹화할 때는 여기는 적용이 되지 않아요. 보시는 것처럼 색상 색조에 들어가서 이제 강도 그리고 색조를 조정을 하면 되는데 저는 강도는 가장 낮게 빼놨고 이제 색조로만 저는 조정을 했습니다. 아마 직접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색조를 조정함으로써 화면을 조금 더 붉거나 노랗거나 아니면 조금 더 파랗게 원하는 대로 색조를 조정해가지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배경색이 하얀 것과 위쪽에 빨간색 시계 부분이 지금 녹화 중이어서 빨갛게 뜨고 있는데 이 빨간색과 배경의 흰색을 기준으로 색상을 조정을 해보았고요. 이게 미묘하게 조금씩 달라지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도 계속 조금씩 왔다 갔다 하면서 미묘한 차이를 보고 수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제가 가장 먼저 화이트 톤을 확인을 했었던 달력으로 돌아가서 이게 내가 생각하는 화이트 톤이 맞는지 체크를 다시 한번 해줬고요. 근데 이렇게 봐도 사실 갤럭시만큼 엄청나게 쨍한 그런 파랗다 못한 하얀색은 나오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거를 선호하시는 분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워낙 화면을 어둡게 보는 편이고 또 평소에도 사실 Night Shift를 늘 켜놓는 입장이어가지고 색상 필터를 이렇게 적용은 해보지만 사실 대부분 꺼놓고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가끔은 흑백 모드로도 사실 사용을 하고 있어가지고 촬영하고 나서 색감을 본다든가 아니면은 핸드폰으로 쇼핑을 한다든가 그럴 때는 이 컬러를 제대로 확인하기 위해서 이 기능을 쓰기는 하지만 평소에는 제 눈을 약간 보호하기 위해서는 조금 어둡게 보거나 아니면 푸른기를 좀 빼고 보는 게 눈이 편안해가지고 사실 평소에는 많이 활용을 하고 있지는 않은 기능이기는 합니다. 어차피 이 기능은 사용자의 눈 상태나 아니면 사용자의 환경에 맞춰서 디스플레이 환경을 조금 바꾸어서 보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여러 상황으로 조정을 해보시다가 가장 편한 환경으로 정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으로 커스텀으로 색상 필터를 넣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고 이번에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